하플콘 복무신조 하나,
하나,
즐겁게 관람한다.
즐겁게 관람한다. 하나, 하나.
하나 안전하게 관람한다. 하나, 하나은행 쓰자. 안녕하세요, 터치드입니다.
부산 록 페스티벌을 하고 왔는데 다 같이 호흡하면서 관객분들이랑 오늘 마치 있을 거를 예비한 것 마냥 한 게 되게 감동적이었습니다.
저는 셧다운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. 떼창 포인트가 있어요. 팬분들과 관객분들이 다들 이제 하나 된 마음으로 그 떼창을 해주시는데 하나 플레이리스트에서는 또 어떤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하나은행 하면 또 초록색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오늘 다 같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맞춰 입고 왔고, 네, 개인 시계를 또 초록색으로 맞춰왔습니다. 지오디 선배님들의 촛불 하나를 추천하고 싶은데요. 다른 공연에서 커버를 한 곡이기도 하고 그때 되게 하나 된 그런 순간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오늘 하플콘 공연 저희 터치드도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. 어, 여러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하나은행을 사랑하는 만큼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하나은행 플레이리스트 콘서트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하플콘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킬 밴드 터치드였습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